브왕가 노가다 장소입니다. 마력 결정이 여기가 좋다네요. 뭐 다들 알고 있어갖고 안 하려다가 댓글에 용암굴은 언제적이냐 할 정도, 거기에다가 이제 뭐 브왕가가 답이다. 그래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타락한 도둑도 잘 나온다는 얘기가 있지만 이건 다음 기회에. 테스터는 추천 1위 헬벤터로 딱 한 판만 돌아보겠습니다. 아시는 대로 요 쪽방 들어가셔야 됩니다. 쪽방 들어가셨다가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딱 한 판 테스트 6분 안 걸렸습니다. 마결 5개, 라코 5개, 버서커는 여기까지. 아직 어려. 현재 파티를 보니까 산등성이가 역시 압도적이고 부앙가에도 2개 파티가 있습니다. 코게 하멜르는 아직 파티가 없네요. 여기가 스펙이 좀 높기 때문에 부앙가 3개 파티가 있습니다. 뭐 스펙업 때문에 마력 결정이 중요해지고 있고, 마력 결정만 보면 용암이 약간 더 좋은 것 같기도 하면서 대신에 어로우 때문에 좀 짜증이 나고 라코가 안 나오기 때문에 용암은 조금 안 가시려는 것 같습니다. 모험 부앙가가 하멜른보다는 렙제가 낮아서 그래서 조금 더 빠르다. 장점이죠. 카드를 득할 기회는 없지만 카드가 잘 안 나오기 때문에. 부앙가는 지금 51렙짜리네요. 등장 몬스터. 하멜른은 등장 몬스터가 53렙. 산등이 레벨이 50렙이고 부앙가가 레벨이 51렙, 하멜른이 53렙짜리 몬스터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산등이 가장 빠르죠. 제 주관적인 부동 1위는 아직까지 테라버리가 좋은 산등성이. 현재 라코는 278에 수량이 700개, 평균가가 떨어졌네요. 그래도 아직까지는 테라버리는 괜찮습니다. 뭐 두 번째는 본인한테 맞는 장소가 베스트. 하멜른을 빠르게 돌 수 있다. 그러면 하멜른이 더 좋을 것 같고, 참고로 용암굴 가서 찜질 좀 하고 싶었는데 보스 3마리라. 근데 한 방에 나오지가 않고 하나씩 나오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린다. 저도 유튜브 하면서 던파M을 즐기는 빡겜러가 아닌 즐기는 즐겜러입니다. 누구보다 빠르게 정보를 알려드리고 싶지만 그 정도 능력과 시간이 안되고, 그래도 나름대로 알려진 정보 쉽게 알려드리려고 노력 중입니다. 댓글 중에 뭐 좋은 내용이 있으면 영상 제작에 참고하겠습니다. 좋아요, 댓글, 구독 감사합니다. 무절이었습니다.